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캠타시아 이천이십 제대로 배우기를 학습하게 된 강사 조교연입니다. 이번 시간 십칠 회차 캡션 제작하고 편집하기라는 제목을 가지고 자막에 대해서 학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저희는 편집 화면에서 특정 부분을 강조하고 눈에 띄도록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에 대해서 익혔는데요. 그 중에서도 화면을 두 개 이상의 화면을 전환할 때 사용하는 transition, transition tool을 사용을 해보았습니다. 다양한 transition들이 있는데 여기서 원하는 transition을 마우스를 대서 미리 보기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transition을 drag and drop하여 타임라인에 있는 트랙에 놓음으로써 효과를 적용하고 playhead를 이동해서 효과가 적용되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이 딱 잘린 느낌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전환될 수 있도록 배려해주는 그런 사용자를 배려해주는 작업도 중요하겠죠. 분위기에 맞지 않게 갑자기 현란한 효과가 나오는 그런 전환 효과를 쓴다든지 그렇게 된다면은 전체적인 그 컨셉과 맞지 않게 되겠는데요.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이 눈에 띄다 보니까 그만큼, 어, 또 transition이라든지 우리가 애니메이션 적용할 때도 용도에 맞게 적용을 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내가 좋아한다라고 해서 그 좋아하는 효과를 다 사용하고 화려한 효과들을 막 썼다가는 처음엔 신기하시긴 하겠지만 보는 사람들이 이제 집중력이 떨어지게 될 수도 있겠죠. 어떤 부분에 더 집중을 해야 될지 명확하게 알려줄 수 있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ransition을 사용을 해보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기존에 만들어 놓았던 Shapes 트랙 안에 들어있는 도형들, 말풍선, 텍스트, 화살표 이런 것들에 움직임을 줄 수 있는 Behaviors라는 tool도 사용을 해보았어요. 우리가 인트로 때 라이브러리에서 가져왔던 컴퓨터가 열리는 모션이 있잖아요. 그 동영상 안에 텍스트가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움직이는 텍스트, 바로 이 behavior가 적용된 텍스트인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메인, 메인 화면에서 타이틀이 등장할 때 그때 이 behavior를 텍스트에 적용해주면 적당하겠죠. 그러나 중간중간에 나타나는 설명 텍스트마다 다 움직임이 나타난다. 그러면은 또 어지러울 수 있기 때문에 강약 조절을 잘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움직이는 요소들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았고요. 이 behavior도 역시 어, 우리가 마우스를 올렸을 때 움직임을 미리 보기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원하는 효과를 drag and drop해서 어, shape track 안에 있는 개체, 예를 들면 이 빨간색 말풍선에 적용하고 싶다면 빨간색 말풍선이 들어있는 트랙 위로 drag and drop하면 바로 빨간색 말풍선에 이 behavior가 적용이 되면서 마치 통통 튀기면서 움직이는 듯한 그런 강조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같은 방식으로요. 화살표라든지 또 다른 개체들의 behavior를 적용해서 움직이는 모습 연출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가만히 정적으로 나타났다 사라졌다 나타났다 사라졌다 하면은 그렇게 큰 강조점이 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표현할 때 역시 강조하는 효과로 behavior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잔잔히 나타나는 fade 같은 효과가 있는가 하면은 통통 튀면서 점프하는 듯한 효과, 날아가는 효과 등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실습에서 다 하지 못한 나머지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여러분들의 PC 환경에서 작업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다양하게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소스들이 캠타시아 안에 들어있어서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원하는 대로 효과들을 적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저희가 영상에 자막, 자막을 넣어주려고 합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영상에 자막을 넣어주면 효율적으로 사람들에게 어, 제공될 수가 있는데요. 어, 자막을 넣어주는 이유는요, 한 번 더 내용을 강조해서 정리해서 보여주기 위해서도 있고요. 또 하나는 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영상을 플레이할 때 이렇게 집중해서 피씨에서 따로 파일을 열어서 보는 사람도 있겠지만 요즘 대부분 모바일을 통해서 유튜브를 본다든지 아니면 동영상을 확인을 합니다. 근데 그 시간이 대부분 공공장소가 되고 그리고 이동 시간에 이렇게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어폰을 쓸 수도 있지만 안 쓰고 그냥 영상만 확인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 사용자층을 배려해서 자막이 있어준다면 사운드를 못 듣는 환경에서도 영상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용도에서 우리가 자막을 넣는 방법을 이해할 수 있어야겠죠.
그리고 또 여기 오디오가 전체적으로 다 채워지지 않는다면, 음, 음성 나레이션이 많이 채워지지 않았다면 빈 곳에, 필요한 곳에 배경음악을 사용해도 전체적으로 배경음악을 어, 잔잔하게 깔아준다고 하죠. 그렇게 이제 우리가 세팅을 해주어도 완성도 높은 영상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작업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어느새 trial 이십팔 일이 남았네요. 자, 여기서 Continue Trial 단추를 눌러서 녹화본을 이렇게 리딩 해줍니다. 녹화 편집이라는 파일을 우리가 다시 열어줄게요. 실시간으로 작업하시면서 계속 컨트롤 S 누르시면서 저장하시면 됩니다. 화면을 살펴보면 우리가 지난 시간 적용한 transition 화면에 movie라는 부분에 이렇게 입혀져 있는 걸 알 수 있네요. 또한 위로 올라가면 오디오 트랙, 우리가 나레이션을 집어넣은 오디오 트랙이 있고, 또 shape 트랙에 이와 같이 도형, 그리고 화살표, 또 스파트라이트 효과, 말풍선들이 들어가서 배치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디어에서 미디어 bin 영역에는 우리가 지금 현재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 사용된 음, 그런 멀티미디어 요소들이 나타나는데, 우리가 녹음했던 원본 파일, 그 다음에 모션 그래픽, 이거는 라이브러리에서 가져온 인트로 이미지, 인트로 영상, 그 다음에 파워포인트에서 가져온 슬라이드 일, 이 이미지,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직접 오디오 녹음한 엠포에이 확장자의 파일, 오디오 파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버전으로 버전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 캠타시아의 확장자가 전부 변경이 되기 때문에 하위 버전에서는 원래는 오디오 파일을 내보냈다면 여기에서는 엠 에이, 엠포에이라는 확장자를 쓰게 됩니다. 전부 다 고유하게 이 테크스미스 캠타시아 안에서만 편집이 가능하고 열 수 있는 파일들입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우리가 자막을 넣기로 했죠? 자, 그러면은 여기 인트로 부분에서는 따로 자막을 넣을 게 없는 게, 여기에서는 처음 제목이고 텍스트가 이미 이렇게 있기 때문에 자막을 넣지 않아도 돼요. 전부 다 이제 시작 부분이죠. 근데 이제 여기에서 강의가 시작되는 부분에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자막을 넣어주는 거죠. 자, 자막을 넣기를 원하실 때, 자, 어, 왼쪽에 있는 toolbar들이 많이 보이실 거예요. More 단추를 눌러봅니다. 보시면은 가장 밑에 캡션이 있어요. 캡션, 씨씨라고 적혀있는 캡션을 통해서 우리가 자막을 넣어줄 수 있습니다. 자, Add Caption, Add Caption을 클릭해 봅니다.
제가 지금 이 구글 검색하는 화면에서 playhead를 놓고 그 다음에 캡션을 넣기로 했어요. 자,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이 강사라고 생각했을 때 여러분의 화면에는 어떤 것을 넣어주면 좋겠나요? 먼저 구글에서 캠타시아를 검색해 줍니다. 제가 설명으로 해야 될 말을 이와 같이 한글로 적어줘요. 자, 이렇게 적어주고 나면요, 왼쪽에 캡션이라는 영역을 보세요. 영 점 영영 점 이사 점 일오, 이사 점 일오, 즉 이십사 초 부분에서 이와 같이 말풍선 자막이 들어간다는 기록이 나타나죠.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입력창에서 텍스트 스타일을 두껍게 할지 또는 이탤릭체로 할지, 예를 들어서 제가 나레이션 하는 것은 일반 폰트로 하고 인용구라든지 뭐 다른 인터뷰 목소리는 볼드체나 이탤릭체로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구분을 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영문 폰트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지난 시간 폰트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그래서 뭐 나눔 폰트로 여러분들이 바꿔주셔도 돼요. 나눔 폰트, 나눔 고딕 이렇게 시리즈들이 쭉 설치가 저는 되어 있는데요. 나눔 바른 고딕, 나눔 스퀘어. 자, 나눔 바른 고딕 한번 해볼게요. 자, 이와 같이 나타나는데 여기에서 이제 글자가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영상 보세요. 영상에는 전체 이미지 배경 자체가 흰색인데 글씨도 흰색이면 자막이 보이지 않겠죠? 그래서 글자 컬러를 변경을 해줍니다. 회색이라든지, 자, 화면에서 이렇게 나타난다는 건데요. 이 회색도 괜찮고 아니면은 조금 옅은 회색, 짙은 회색으로 하셔도 흰색 배경과 잘 어우러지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 초 동안 자막이 나타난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여기서 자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하단, 하단에 나타나 있는 부분을 살펴보시고요. 플레이를 눌러볼게요.
자, 지금 타이밍이랑 뭔가 전체적으로 조금 조, 조율해질 필요가 있겠어요. 조금 뒤로 자막이 나타나도록 해줍니다. 자, 이와 같이 배경이 되어서 나타나네요. 다시 한번 캡션으로 들어가서 여기에서 캡션 다시 한번 선택해 줍시다. 밑에 보면 필이라는 옵션이 있어요. 이 옵션 때문에 밑에 검정색 바가 나타나는 거거든요. 이 검정색 바가 나타나지 않도록 하고 싶으면 눌러서 여기에서는 흰색으로 하면 흰색 박스가 나타나겠죠? 다시 한번 화면을 보시죠. 그러면 흰색 박스로 말풍선이 나타나요. 자, 캡션. 이렇게 캡션이 화면에서 나타난다는 거죠. 가장 화면 하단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초수를 변경을 할 수 있어요. 조금 더 오래 머물도록 사 점 칠 초? 자, 그 다음에 바깥 다른 툴을 클릭한 후 플레이 하시면, 자, 빨간색 사각형과 함께 자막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막이 너무 빨리 없어지니까 자막을 더 길게 해서 맞춰주죠. 자, 딱 맞는 것 같죠? 지금 새롭게 추가된 자막 트랙을, 트랙 이름을 자막, 캡션이, 캡션이 자막입니다. 캡션이라고 해서 자막 트랙을 만들어주고요. 자, 이렇게 사운드 캡션을 넣어주었습니다. 자, 여기 계속해서 이어서 자막을 넣어볼까요? 자, 캡션. 그래서 여기에서 add caption을 눌러서 제가 지금 played를 놓은 타이밍에 항상 추가가 돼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무엇을 넣겠느냐? 검색을 하면 이러한 화면이 나타나죠. 여기에 소개도 같이 보입니다. 자, 이번엔 좀 길게 썼어요. 자, 아까 설정했던 설정들 동일합니다. 흰색 배경에 짙은 회색의 나눔 발음 고딕. 자, 이 상태로 추가를 하였어요. 다시 한번 확인을 위해서 다른 툴을 눌러주고 화면에서 플레이해보죠. 자, 자막이 조금 더 길게 나타나야 사람들이 충분히 읽을 수 있으니까 좀 길게 당기겠습니다.
자, 소개도 같이 보입니다. 이 정도까지 하고요. 화면을 보고서 넣고 싶은, 넣고 싶은 자막들을 한번 계속해서 넣어줄 수가 있겠네요. 중간에 자르기 필요하다면 장면을 줄여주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오른쪽 화면으로 넘어가는 부분, 이 부분에서 한번 자막을 넣고 싶어요. playhead를 위치를 제대로 시키시고 다시 한번 자막 캡션으로 넘어가 왼쪽에 Add Caption 또는 Shift C를 눌러서 캡션을 추가하고 입력창에 캡션을 입력해 줍니다. 오른쪽에 캠타시아 설명이 나타나 보입니다. 여기에서 상세 정보를 얻을 수 있죠. 자, 이렇게 자막을 넣고서요. 또다시 빈 부분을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자막이 잘 보이나요? 자, 한번 플레이를 해보죠. 나타나는 타이밍. 저 타이밍이 너무 짧죠? 조금 더 길게 해볼게요. 자, 클릭해서 플레이 해줍니다. 자, 조금 더 길게 늘려주고 플레이 해줍니다. 화살표가 나타나고 우리가 요소로 이 화살표를 캠타시아에 갖다 놓았죠? 그 다음에 그 뒤에는 타이밍이 캠타시아만 보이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자막의 위치를 적절히 조절을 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도형과 함께 나타나도록 할 것인지 말이죠. 그러면 홈페이지로 넘어가기 전에 한 번 더 자리를 잡아서 캡션을 추가를 해보죠. 이번에는 공식 홈페이지로 함께 이동해 보겠습니다. 주소창에 공식 홈페이지 주소를 입력합니다. 자, 이렇게 써볼게요. 이 시점에서 자막을 확인합니다.
자, 홈페이지로 돌아왔을 때 여기에 따른 캡션을 또 추가해 주셔야겠죠? 테크스미스 닷컴 에서 상단 메뉴바의 프로덕트를 클릭해 줍니다. 자, 이렇게 써주죠. 자막으로 사실 모든 설명이 들어갑니다. 하단에 자막이 들어가고 있죠? 자, 잘 들어가는지 한번 플레이해서 확인. 좋아요. 여기 캠타시아가 있습니다 라는 내용이죠? 여기 또 자막을 한번 계속 넣어주죠. 자막 추가합니다. 여기 보시면 두 번째 캠타시아라는 메뉴를 보실 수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설명을 썼어요. 아주 친절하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홈페이지에서 진행되는 과정의 하단에는 자막이 계속해서 나타나는데 자막을 조금 더 길게 해보자. 네, 이어지는 자막들이에요. 자막이 오른쪽에 동그라미 쳐지고 화면이 계속 유지가 되는데 계속 나타났다가 끝에서 맞춰서 사라집니다. 이제 다음 장면으로 전환되는데요. Add 캡션을 추가해서 드디어 제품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페이지로 로딩 됩니다. 라고 이렇게 써주죠. 근데 자막 때문에 버튼이 조금 가려지기 때문에 이 자막의 타이밍을 잘 조절해서 서로 겹치지 않도록 해줘야겠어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자. 조절하고 또 조절하는데요. 자막이 좀 긴 것 같아서 자막을 줄여줄게요. 자막을 잡고 조금 작게 조절하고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글씨가 나타났다가 사라지고 트라이얼 다운로드가 강조가 됩니다. 여기에는 말풍선 자막을 넣으면은 너무 하단에서 겹치고요.
자, 이 부분에도 한 번 더 자막을 넣어줘야겠죠? 그래서 화면이 전환돼서 밑으로 스크롤 될 때 자막을 한 번 더 캡션을 추가해 주겠습니다. 페이지 아래로 스크롤하면 하단에 최신 버전 free trial을 다운로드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자, 오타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오타가 제가 있는 것 같죠, 지금? 네, 오타 확인하시고, 자, 맞다면 바깥을 한번 클릭해서 자막 위치 확인하시고 플레이해 봅니다. 자, 어때요? 자, 타이밍이 맞는지 타이밍을 조금 더 맞춰주시죠. 이렇게 해서 중간중간 플레이들을 놓고 보면서 자막 위치, 타이밍을 설정하고 플레이 줍니다. 지금 입력한 모든 자막들은 제가 캡션에서 캡션 트랙 안에 다 정리를 해두었고요. 플레이를 다시 한번 보시죠. 바로 거기를 클릭해 주세요. 이런 멘트를 넣어줘야 될 것 같죠? 그래서 add caption을 추가하고 바로 이 파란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라고 입력했습니다. 자, 움직임이 사라질 때까지 조금 더 길게 넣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 추가를 하려면 이 입력창에서 녹색 단추, 플러스 단추, Add New Caption을 누르셔도 돼요. 새롭게 추가하고 바로 이어서 작성할 때 그러면 캠타시아 설치 파일인 exe 점 자 파일이 다운로드 됩니다. 이것을 실행해 주세요. 완전 제가 설명을 친절하게 다 캡션으로 넣어줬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자막을 넣고자 할 때 캡션을 넣어주시면요, 오디오도 좋고 같이 캡션이 들어있는 것도 좋고, 아니면 이렇게 설명글 넣어도 되고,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자, 엔딩이랑 맞춰서 보면 제 자막이 조금 더 길었네요. 자, 엔딩 부분에 맞춰서 줄여야겠죠.
자, 짧게. 그래서 한번 다시 보면 끝부분에서 글자만 남아있지 않도록 다시 한번 플레이해서 확인합니다. 화면이 끝나버렸는데요. 여기에서는 이제 마무리 멘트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다운로드 하는 부분까지 갔으니까요. 다운로드 받고 여러분들이 실행시켜 주시고 그 후에 우리가 다음 작업을 해보도록 하죠. 뭐 이런 내용 있잖아요. 그런 엔딩 메시지를 넣어보도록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